안녕하세요, 가비님들. 저는 타로 마스터 지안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짧게 강의를 하기 위해 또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자, 어느덧 우리 마이너 카드 오 번까지 왔고요. 이제 거의 끝이 나갑니다. 자, 우리 오 번의 키워드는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숫자 사 안정에서 이제 오가 만들어졌습니다. 오 번이라는 숫자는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굴러갈 수 있는 모양이 만들어졌죠. 사 번은 굴러가기 조금 힘듭니다. 근데 이제 오 번이라는 숫자가 만들어지면서 이렇게 오각형을 생각해 보세요. 요 오각형 이렇게 굴러도 갈 수 있는 그런 느낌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굴러다니면서 경험을 할 수가 있겠죠. 인간들이 안정된 상태의 사 번에서 오 번으로 넘어가면서 우리는 이제 이 불균형한 상태를 마주치게 됩니다. 그러, 그러함, 그러하면서 우리 숫자 오는 균형을 흐트러지게 하고 우리가 느꼈던 사 번에서 느꼈던 안정감에서 우리의 오 번은 어려움을 느끼게 해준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 싸우게 되고, 음, 또 고립되게 되고 상실감이 됩니다. 내가 이제, 어, 그냥 인간, 대인관계를 생각해, 사회관계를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안정된 곳에 있다가 내가 어느 정도 위치에 올라서고서, 어, 점을 하나 더 찍어서 굴러가 버리니까 이것이 또 다른 돌들과 마주치게 되고, 그러면서 내가 예, 이것들과 같이 부딪히며 예, 불확실함, 그리고 또 이제 불균형, 그리고 뭐 싸움을 불러오겠죠. 자, 그래서 이 마이너 오 번에 있는 메시지들은, 어, 앞, 이게 벌어지고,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일보다는 앞으로 조금 해결해 나갈 수 있는 방법, 육 번으로 넘어가는, 육 번은 또 안, 약간 안정의 키워드가 들어오겠죠. 그때 가서 배우기로 하고, 육 번으로 이제 넘어가는 그 희망을 한번 찾아보자 라는 의미의 오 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째 뭐 보면 나를 왜 시험에 들게 하셨을까? 나를 주여 나를 왜 시험에 들게 하셨나이까? 라고 하셔, 하죠. 예, 그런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오 번 요 카드는 이제 사자자리입니다. 사자자리의 토성입니다. 완지 오 번 사자자리의 토성. 생각의 교환이 안 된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어, 저것들 마음대로 생각하는 거죠. 그냥 저거 하고 싶은 대로 예, 내 마음속에 분란, 그리고 자기중심적, 내밖에 모름, 아주 격렬함, 그리고 무자비함, 어, 너무 불, 그 너무 부정적인 키워드들만 나오는데, 긍정적으로는 이게, 음, 에너지가 넘친다, 혹은 뭐 장애물에 맞선다, 어, 불안하, 이런 식으로 나오기도 하고요. 이게, 어, 다른 리더분들도 말씀을 하셨는 걸 강의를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예, 아이들 관련 혹은 운동 관련에 잘 나옵니다. 어, 언제냐, 제가 뭐 학부모 상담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 아이가 이제 공부를 안 한다 해서 운동을 하느냐 했더니 유도를 꾸준하게 하-, 했다라고 하셔서 그냥 그쪽으로 먼저 시켜보십시오라고 말씀드렸던 그런 적이 있습니다. 예, 그런 아이들 관련 운동에도 나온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뭔가 분위기가 안 좋죠. 재회운에 이 카드 뜨면, 어, 생각이 일단 많다, 복잡하다. 그래서 연락은, 어, 오냐 안 오냐, 예, 안 옵니다. 뭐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너무 부정적으로 또 말하면 또 안 좋으니까, 음, 조금 더 기다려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렇게 이제 넘어가고요. 아, 죄송합니다. 목이 말라서. 예, 자, 그 다음 펜타클 오 번 넘어갑니다. 펜타클 오 번은 황소 자리의 수성입니다. 펜타클은 누차 말씀드렸다시피 돈에 관련된, 생존에 관련된 것들입니다. 자, 황소 자리의 수성입니다. 돈에 관련된 별자리는 황소 자리죠. 물질과 재물에 관련된 별자리. 자, 어, 살아남아야 합니다. 우리는 싸워내야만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한계점에 부딪혔습니다. 자, 그래서, 어, 불확실해요. 나는 직업도 불확실하고 가정도 불확실하고 모든 것이 불확실합니다. 그런데 내가 같이 딸려가는, 같이 가는 사람이 있긴 해요. 뭐 쓸쓸하긴 하지만은 뭔가 불확실한 그런 느낌이 들어오고 있죠. 돈에 대한 압박, 결핍, 두려움, 그리고 내가 이 상태에서 멈추면 어떡하나 하는 그런 겁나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어, 이 두 사람은 여기 옆에 펜타클의 성을 못 보고 그냥 지나가죠. 요거 안에 들어가면 따뜻할 텐데 말이죠. 어, 이게 이제 좋게는 해석이 잘 안 되는 카드입니다. 거의 대부분이 나쁘게 해석이 되는 카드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언의 카드로 뜨면, 네, 상황이 이러이러하니 앞으로 역경을 헤쳐나가십시오 라고 해주셔야 하는 카드입니다. 거지, 일명 거지 카드라고, 네, 합니다. 자, 그 다음 우리 검, 칼 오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길 수 없는 싸움에서의 패배와 굴욕, 그리고 괴롭힘, 그 다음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읽어내는데요. 자, 칼 오 번, 검 오 번은 물병 자리의 금성입니다.
우리 소드 칼 오 번, 칼은 제가 말씀드렸죠. 자, 공기가 처음에 원소예요. 원소가 공, 공기예요. 죄송합니다. 예, 우리는 자를 수 없는 공기를 칼로 잘라내야 됩니다. 어찌 보면 거칠게 힘든 일을 해야 되는 거죠. 자, 이거는 어, 내가 부당하게 이겨낸 거예요. 부당하게 이겨냈기 때문에 뭐라 그래야 되죠? 불법적으로 이겨냈다는 게 더 빠르겠네요. 불법적으로 내가 이겨냈기 때문에 내가 이겼지만 뭔가 의미 없는 승리, 찜찜한 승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어 불법 도박을 해서 돈을 많이 땄는데 그거 들킬까 안 들킬까 걱정하는 뭐 그런 이미지로 해석이 되면 되겠습니다. 자, 패배와 말다툼, 그리고 집단적인 집단 하나, 둘, 세 명. 자, 집단적인 모습에서의 힘든 관계, 도덕적이지 못합니다. 이 카드가 나오면 어째 보면 불법과 많이 관련이 있습니다. 이거 이기적이고요. 자, 승리를 했지만은 후회가 된다라고 참 비열한 웃음을 짓고 있습니다. 카드를 자세히 보시면 예, 별로 기분이 좋지 않은 카드다. 자, 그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음, 컵 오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컵 오 번 같은 경우에는 아, 너무 슬퍼요. 이 카드만 보면 참 마음이 좋지 않아요. 어, 슬픔과 상실감이고 자기를 방어를 한다라고 우리는 크게 키워드를 읽어낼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컵 오 번은 전갈자리의 화성입니다. 손괴가 있습니다. 나한테 손실이 있습니다. 주식을 했거나 부동산 매매, 경매 다 안 좋습니다. 자, 발전이 되지 않습니다. 관계가 깨어졌지만 아직까지 애정은 남아 있습니다. 여기 지금 넘어진 관계만 지금 쳐다보고 있죠. 여기 뒤에, 뒤에 커브 못 보고. 자, 일시적인 거예요. 요거는 우리가 요 카드만 나오면 제가 뭐라 하면, 뭐라고 말씀드리냐면 그냥 요, 그거 놔두고 그냥 옆에 다리 있잖아요. 건너서 마을로 가세요라고 합니다. 왜 굳이 마음을 혼자 붙잡고 못 놓고 있냐. 어? 그렇게 이야기를 말씀을 드리거든요. 자, 이 삶의 어두운 측면들을 나는 입고 있어요. 왜 굳이 이 옷을 입고 있냐. 벗으면 된다. 이거는 내 마음의 불편함입니다. 네, 그래 보시면 됩니다. 이 카드들 중에서 어, 제일 우리가 이제 그 오 번이라는 숫자가 이제 그거랬죠. 육 번으로 가기 위한 고난과 시련이 닥쳤다. 불균형이 왔다. 어려움이 왔다라고 했잖아요. 제일 가능성이 있고 현실성이 있는 건 이 카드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거는 본인 스스로가 그냥 고립되어 있으니까 마음만 열면 된다. 뭐 재회운 같은 거 물어볼 때 요런 거, 요 카드 뜨면 뭐 생각은 있습니다. 근데 시간은 좀 걸릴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복습합니다.
오 번이라는 숫자가 나타내는 것, 것은 이제 행성은 화성입니다. 그리고, 어, 오 번이라는 숫자는 붕괴, 그리고 혼란스럽다, 불확실하다, 그다음에 나의 욕구가 다 표출해야 되는데 표출되지 못한다, 그다음에 엄청난 스트레스가 있다, 예, 사로 안정되어 있던 상태를 흐트러 놨다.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종교가 좀 있으면 좋겠다라는 카드. 자, 그렇게 읽으시면 되고, 유혹이 있다. 그리고 뭐 분노에 가득 찼다. 그런 것들을 쭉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계속적인 업적을 쌓아 나가야 됩니다. 그러해서 통과를 해야, 그러한 시험을 통과를 해야 내가 육 번으로 무난하게 아무 무리 없이 이제 넘어갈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하시면 됩니다. 쓸모없고, 어, 좀 뭐 바람직하지 못한, 어, 아주 구식적인 그런 발상들을 모두 깨트려라. 그리고 이제, 어, 뭐라 해야 되죠? 어, 관습이나 그런 전통에 대한 그런 억압감, 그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박살내 부실 필요가 있다. 그런 식으로 리딩을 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마이너 오 번까지 했습니다. 다음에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 십 번 남았고요. 끝나고 난 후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별자리와 타로 카드에 대해서 좀 재밌는 시간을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가비님들 좋은 하루 되세요.